여러분, good morning. 오늘은 런던에서 친구가 와가지고 그 런던에서 온 친구랑 함께 맛집도 뿌시고 뭐 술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갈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친구가 어차피 계획을 다 짜놓겠다라고 말을 해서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친구도 P거든요. 근데 저도 여행 올 때 되게 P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계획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마음. 그렇지만 남은 기간 정말 빡시게 파이팅하게 다녀볼 거예요. 가보자고. 친구 만나서 지금 딱 왔는데 눈 앞에 바로 개선문이 있는 거예요. 개선문 지금 여기 와서 처음 봤어. 근데 생각보다 되게 크다. 당연히 커야지. 그러니까 유명하지. 오늘 달팽이 요리 도전해 보려고요. 저 원래 돌멩이도 안 먹는 사람인데 여기는 되게 그게 유명하니까 한번 도전. 와, 와, 되게 멋있다. 이게 진짜 웅장하긴 하다. 진짜 저 디테일들이. 와, 와, 저 위에 여러분 저 전망대래요. 그래서 저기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 파리는 이렇게 건물들 벽이 너무 예쁘잖아요. 일관성 있고. 근데 여기 사는 친구가 알려줬는데 여기는 건물 바깥쪽을 리모델링하거나 바꾸면 안 된대요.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고 또 이런 테라스 같은 거에도 화분 같은 걸 함부로 놓으면 벌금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통일감 있게 외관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저도 주워 들은 거를 잘 모르는데 그렇대요. 우와, 그래도 자리가 꽤 있는데?
워크인으로 와도 괜찮겠지?
저희는 혹시 몰라서 구글로 예약을 하긴 했는데 지금 이 시간대에는 아직 자리가 꽤 있네요.
Hello, welcome to Paris.
저 식당 오자마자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어떤 거 시키셨어요?
오리 콩피랑.
저희도 한번 네, 맛있게 드세요. 오자마자 구독자님을 또 마주쳐가지고 괜히 그거 아시죠? 해외에서 만나면 더 내적 반가움 있는 거.
구독자 명이 뭐야?
대리. 근데 사실 나는 거의 구독자님들이라고 하고 구독자 명을 잘 부르진 않아.
원래 이름은 제롬이.
내가 제롬이니까 롬앤제리, 톰과 제리처럼 되게 유치하지. <laughs> 저희는 여기에서 에스카르고랑 onion soup 그리고 하나 뭐더지? 오리, confit, 오리 스테이크를 시켜 먹으려고요. 그게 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와인도 무조건 빠질 수 없고. 아, 맞아. 프랑스에서 또 그게 있대. 절대 이렇게 손 들지 말고 excuse me 하지도 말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라고.
런던도 똑같아.
아, 드디어 제대로 된 밥을 먹는구만.
빨리 나온다.
빨리 나오네. Thank you. Yeah.
음,
어때? Onion soup 살면서 처음 먹어보면?
맛있다.
AI지. 나 이거 까는 거 처음 봐. 어때?
맛있어.
아, 나온다, 나온다. 오! 발굴. 나 진짜 처음 먹어봐. 응?
어때?
괜찮은데?
괜찮아? 먹을만해?
나는 되게 식감이 엄청 미끌거릴 줄 알았거든?
어, 쫄깃쫄깃?
어.
그냥 골뱅이 같아.
우리 같이 먹는 거 첫 맛집 성공. 진짜 안 비려도 좋다. 아, 저 얼굴 너무 빨간데, 그쵸? 우리 진짜 인연이다, 근데. 어떻게 파리에 딱 이 시간에 이 많은 레스토랑에서. <laughs> 감사해요. 네, 파리에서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조심하시고요. 네. 네. 너무 반갑다. 근데 이런 데서 만나는 거 진짜 인연인 것 같아. 특히나 해외에서 이렇게 한국인 만나면 되게 반갑잖아. 방금 우리 인종차별 당한 거야.
니하오라고 했어.
你好,你好 이러는데 우리가 대답을 안 하니까 난 你好? 이러는 거야. 인종차별까지 경험을 하는 파리였다. 여기는 노숙자들도 되게 신박하게 낚싯줄로 <laughs> 길에 통행에 방해 안 되려고. 와. 메르시. 역시 샤도네이.
피스타치오 와인.
여러분 good morning. 어제 와인 괜찮으세요? <laughs> 여러분 머리 괜찮으세요? <laughs> 뒤통수. 어제 와인 먹고 잠들었어요. 확실히 여행 와서 술 먹으니까 좋다. 힘들다. 이제 오늘은 몽마르트 언덕을 가볼 겁니다. 그리고 맛있는 것도 부시러 다닐 거예요. 그게 오늘 계획 끝. 오늘 나갈 준비 끝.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셔츠를 한번 입어봐도 될 것 같아요. 색깔 있네. 신발까지. 아, 다리가 좀만 더 길었으면. OOTD. 여긴데 앞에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와, 가게가 되게 조그만한데 진짜 맛있겠다. 그런데 맛집이 많아. 원래 waiting 진짜 안 하는데 여기는 너무 먹고 싶어요. 여기가 정통 일본식 카레랑 뭐 이런 걸 파는 곳인데 제가 또 워낙 일식을 좋아하니까 여기는 좀 기다릴 만한 것 같아요. 직원들도 파리는 너무 힙하다. 일하러 오는데 어쩜 이렇게 다 꾸미고 와? 여기는 사람 볼 맛이 난다. 진짜 구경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멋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 Thank you. 귀여워. <laughs> 저희는 치킨이랑 포크 이렇게 mix되어 있는 토핑 올라가 있는 커리 시켰어요. 아니 옆에 외국인분이 선글라스 끼고 밥을 먹는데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따라했어 지금. 이렇게 수저통 같은 것도 이 커리 파우더에 한 것도 되게 힙해. 맛있다. 행복해. 내가 오늘 좀 파리지앵 같아?
어.
<laughs> 영혼 1도 없어. Wow. Bonjour. 냄새 미쳤다. 이것도 하나 먹자. 위에 있는 거. 이거 너무 맛있게 생겼다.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거. 여기는 그레스가 저한테 추천해주는 데거든요. 하루에 1일 1빵을 했대요. 먹고서 정말 눈물이 잘잘 흘렀다고 저한테 꼭 가보라고 해본 데인데 여기 근처에 있더라고요 마침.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또 특이하게 흑임자 맛이 있대요. 일빵 할까? 좀 앉을만한 데 앉아서. 오렌지 주스. 근데 색깔이 되게 특이하다.
흑임자. 이 안에 진짜 가득 들어있어. 이건 초코맛. 근데 되게 가득 들어있어. 되게 맛있겠지. 이 안에 이렇게 치즈도 들어있거든요.
담백하니.
나 이게 one pick. 길빵 성공. 와, 여기가 몽마르트야? 나 여기는 진짜 와보고 싶었거든. 옛날에 어떤 애가 카톡 프사하는 거 보고서 여기는 와보고 싶었어. 아니, 난 여기가 내가 오고 싶은 곳 거긴 줄 알았거든? 딴 데야. <laughs> 내가 잘못 알아봐서 딴 데였어. 그래도 좋다. 와, 여기 다 보여. 와. 반갑다, 반갑다.
2년 전부터 보고
감사해요. 안 추우세요? 옷 너무 두껍게 입으셨는데.
아, 저는 괜찮아요. 안 추우세요?
전 추워요.
아, 둘 다 오늘 파리 첫날 왔는데 뵈어서 너무 반가워요.
<laughs> 혹시 일식 좋아하세요?
아, 네네.
저 오늘 일식 먹고 왔거든요. 추천받아서 갔는데 정말 맛있는 데 있어요.
아, 어디예요?
알려드릴게요. 네.
네, 사진 찍어도 돼요?
당연하죠. 파리 여행 조심히 잘 하시고요.
아, 네.
그 맛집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
거기 진짜 맛있어요. 접시가 너무 귀여워. 저 또 접시 좋아하잖아요. 여기서 접시만 70만 원짜리 샀잖아, 파리 와서. 이거 가져가고 싶어. 짠.
Quem,
맛있다. 맛있다. 아, 근데 물티슈 좀 줬으면 좋겠어. 이거 너무 궁금해, 트러플. 와, 면 되게 특이하다.
eu quero é mais dançar contigo,
면 질감도 진짜 좋고.
이게 면이 진짜 무슨 파마한 머리 같아요.
meu amor nos arrumou. Quero a vida
나 너무 한국인처럼 good?
aonde
이러는데 응! <laughs> 왕.
eu quero é mais dançar contigo, meu amor desatinou.
피자도 진짜 맛있어. 되게 짜지도 않고 딱 좋아.
Eu quero a vida
피자 맛있다.
você. A minha casa fica pertinho, e se for
Thank you. 올리브오일도 너무 이쁘게 준다.
bem, o meu amor tá bem prontinho, cheio de carinho.
저희는 지금 재즈바에 왔습니다.
와.
우와. 여러분 good morning. 이 앞에 빵집에 왔거든요. 그냥 생각 없이 들어왔다가 막 시켰더니 웬걸? 이름이 메르시 제롬.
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비주얼 봐. 진짜 맛있겠다. 약간 눈에 띄네 그거.
I quite old-fashioned where I had sometimes played chess. And when I'm down, I'm looking for that vintage
근데 고구마 맛이 좀 나는 것 같아.
어, 약간 그렇다.
맛있다. 이거 약간 계속 손이 가는 맛이야.
어, 좀,
that I
영양수는 오늘 이제 떠나고요. 저는 이틀인가 더 남아 있습니다. <laughs> 되게 오래 있죠. 친구들이 스토리로 거기 살아? 이렇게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so hard to find these
나 진짜 파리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별로 없다.
그러네.
So
진짜 오늘도 너 가면 바로 약속 있잖아.
그니까.
그래, 주변 사람들이 되게 신기한다? 야, 너는 대체 어떻게 그렇게 어딜 가든 아는 사람들이 있어? 막 이래. 지인 소개도 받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겹지인이기도 하고 그랬던 적도 있어서 이렇게 되네요, 여러분. <laughs> 약간 사주팔자에 사람이 꼬이는 팔자인가 보다. 그리고 아까 여기 스타벅스 직원분이 모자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약간 근데 그거 같지 않아? 레게 머리.
음.
그치?
나도 아까 딱 처음 보고 그 생각했어.
근데 왜 얘가 자꾸 이렇게 한쪽이 늘어나지? 조절을 해줘야겠다. 아, 비둘기 있어!
봤어, 봤어. 여기가 좀 비둘기들이 있네.
진짜 나 완전 조류공포증. 우리처럼 빵 먹다가 흘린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귀신보다 비둘기가 무섭고 그냥 새들이 제일 무서워. 짜잔, 저희는 피코 컬렉션에 왔습니다, 여러분. 와우. 이게 뭐야? 옥장판 같다. 이게 뭐지? 아, 사탕들. 마늘 말리는 건 줄. 우와. 와. 장난 아니다.
티라미수 같다, 티라미수. 제 모자도 좀 현대미술 같죠? 아니 여러분, 제가 계속 피코 컬렉션 피코 컬렉션 이랬는데 여기가 피노 컬렉션이래요. 아니 뭐 피해자 코스프레도 아니고 자꾸 피코 피코 거리고 있었네. 아이쿠 실수.
Found myself in a cardboard box.
그래서 이 니트가 마음에 쏙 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성복 거였나봐요. 어깨 shoulder 부분에 이 패드가 완전 직각으로. 근데 이런 모자랑 쓰니까 너무 잘 어울려. 이거 입으면 포토샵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깨를.
한국에서 3개월 살았어요.
서울 아니면 어디?
서울, 대구, 부산, 제주, 광주, 울산.
다.
네네네네네.
<laughs> 우와.
I've traveled a lot.
와. 아니, 한국어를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h, you're famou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나 파리에서 좀 먹히나? 아, 하루에 한 번씩은 구독자님들을 만나요. 방금 안에서 여기 살고 계시는 한국인 구독자분도 만났는데 여기서 더 잘 먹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쇼핑 완료.
When we wake,
조심히 가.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Bye. 아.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저는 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제가 구독자님한테도 그렇고 제 지인한테도 정말 맛있는 사천 요리집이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마파두부 이런 거 파는 곳으로. 제가 또 사천 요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부셔보러 가려고요. 아, 그 아는 대구하는 형도 그렇고 구독자도 그렇고 여기는 꼭 가보라는 거야. 너무 맛있다고. 아까 빈티지샵에서 옷을 산 거거든? 그래? 근데 어깨가 너무 이렇게 power shoulder인 거야. 얼굴 그래서 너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도.
되게 예쁘다. 잘 샀다. 얼마에 샀어?
15유로.
어, 진짜 잘 샀다.
너무 잘 샀지?
15유로 진짜 잘 샀다.
진짜 잘 샀지? 너무 배고파. 와, thank you. 우와, 이게 이름이 뭐야?
이게 마시메트 보
아.
괜찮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 마라탕 맛이야.
여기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중국 식당이 딱 세 개 있는데 진짜 부드럽지. 이런 부드러움은 어렵.
내가 먹은 소고기 중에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 어떻게 이러지?
이거랑 소고기
장난 아닌데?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거랑 가지볶음은 진짜 꼭 먹어야 돼.
가지볶음. 가지볶음 또 좋아.
이거 근데 진짜 입조심해야 돼. 너무
진짜 맛있겠다. 파리 재밌다.
밥 비벼 먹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파리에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오늘 날씨가 되게 흐린 거예요. 근데 한식이 너무 땡기는 거야. 그래서 지금 혼자 한식 먹으러 왔어요. 자전거 타고 좀 움직이려고요. 아니 여기에 프랑스 파리에 되게 유명한 그 빵집이 있대요. 한국인 사장님이 하시는 데인데 제 친구 승주가 또 파리를 자주 왔잖아요. 베일드랑 저희 구독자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곳이라서 이번에는 거기를 한번 가서 제대로 된 빵을 한번 또 먹어보려고요. 자전거 타면서 노래 들으려고 또 낭만 챙겨야지. 그래서 이것도 챙겼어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Hey, G Blue, nice to see you. You know I need you. We went to a cobbler to get new.
차들이랑 좀 비슷하게 다니다 보니까 자전거 도로가 지금 벌써 너덜거려요. 죽다 살아나는 느낌이랄까. 어쨌든 플레앙 여기 이제 근처에 왔습니다. 빡세구만. 진짜 디저트 달겠다. 아, 밀레앙 플레앙이 아니라 밀레앙 이제 왔습니다. 엄청 부드러운 푸딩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그냥 푸딩인데? 탱글거려. 근데야. <laughs> 아니 진짜요? 아니야? 안녕하세요. 방금 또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여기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때 먹었던 카레집이 너무 맛있어서 이제 몇 시간 뒤에 공항 가야 되는데 한 번 더 먹으려고 또 왔어요. <laughs> 맛있게 먹고 갈게요. 그러면은 저는 밥 먹고 공항 갈 준비를 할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파리 안녕.